최근 얼 빠진 사람들의 증가가 심각한 사회적 문제가 되는 가운데
이러다가는 얼이 남아나지 않겠어.
우리의 얼을 찾을 영웅들이 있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는데요.
저기 혹시 시간 있...
아니요, 바빠요.
그럼.
아니요, 내일도 바빠요.
그럼.
저 핸드폰 없어요.
얼 공모전?
아, 저 교회 다녀요.
당신의 얼이 필요해요.
누구나 참여 가능하다고?
얼? 얼?
헐.
광복 칠십 년
잃어버린 우리 얼을
되찾을 영웅은?